일반인들은 마시지도 못했대요. 근데 그게 시간이 바뀌면서 약간은 지금은 사라진 계급 문화지만 뭔가 내가 이 티를 향유하면서 느낄 수 있는 약간은 고차원적인 나만의 자기 위로 그리고 약간 자기 뭐 휴식 이런 게 정서적으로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게 요즘에 강남에서 유행하고 있는 차예요.
오,
그러니까 260년 된 브랜드의 차인데 네.
오.
오래됐네요.
강남에서 유행하는 건 뭐지?
정용진 부회장님 아시죠?
네네네.
그분이 개인 SNS에 저 차를 이렇게 우려서 예쁜 찻잔에 놓고 올린 적이 있어요.
아, 협찬 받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그분들이 협찬을 왜 받아?
네. <laughs> 그렇게
그분이 뭐 굳이 협찬받을.
어떤 향?
중국과 티벳의 꽃향하고요.
오, 냄새 너무 좋다.
과일 향이 나요.
딸기 같은.
중국과 티벳의 그 경계선 냄새 알죠?
향이 너무 좋아.
너무 좋아. 먹어도 맛있어.
오.
너무 기분 좋아지는 향이야.
향기 너무 좋아.
생각보다 안 비싸요.
아, 그래요?
얼마예요?
통 하나가 2만 원대예요.
2만 원.
아,
네.
아,
근데 이거 한 통에 2만 원이면 많이 먹을 것 같아. 양이 적지 않아.
진짜 많이 먹어요.
저거 진짜 부지런히 먹지 않으면 상해요.
그렇죠, 그렇죠.
이거 우리 한 잔씩 좀 안 돼요?
마셔보면 안 될까요?
마시고 싶어요.
마셔볼까요?
이게 카페인도 들어가 있어요?
원래 홍차 블랙티 종류는 약간의 카페인 다 있어요.
다 있죠?
왠지 저거 마시고 있으면 뭐라도 된 듯한 기분이 막
약간
맞아, 맞아, 맞아.
들 것 같아.
너무 마셔보고 싶다.
근데 이게 지금 약간 온도가 너무 높아서 색깔이 제대로 안 났죠?
아니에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원래 그 색깔인가요?
요 색깔 나요. 네. 원래 그 차는 블랙티는 5분 정도 우려내야 돼요.
괜히 되게 우아해 보인다.
저기 관계가 깊든 안 깊든
아, 그러니까.
네.
깊어도 깊은 대로 어울릴 만한 선물인 것 같아요.
네.
가족분들에게도 같이
저기
그렇죠.
선물할 수도 있고.
죄송한데 두 분은 왜 이렇게 엉성하죠?
그러니까
불안해서 못 보겠어.
아, 이런 걸 안 해봐서 그래요.
분이 전체적으로 뭔가를 하면은 되게 엉성해.
이런 고급스러운 걸 안 해봐서 그래.
그게 아니라 지금 다방에 손님이 몰려와가지고 급하게 지금 단체 손님
아, 단체 손님 왔잖아, 갑자기.
난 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.
우아하게 따라봐요.
자, 아우, 뭔가
욕 먹어.
야, 이
이렇게.
우와.
얘기를 해야 돼, 말아야 돼? 하지 말자.
아, 하지 마. 뭔지 몰라도 하지 마.